헬 해볼게요. 나 낚시권 없지? B Z. 아, 폴라베어가 나왔는데 괜찮을까요? 잠깐만. 나 폴라베어 하나 가고 싶구나. 프로톤, 프로톤 갑니다. 이거 뒤에 프로톤 깔아주면서 버텨보죠. 이걸 레이지 간다고? 뭐 레이지 갈 거면 몰라. 레이지 가는 거지 뭐. 나는 굴만으로는 조금 힘들거든요. 삼 레이지로, 삼 레이지 간대요. 자, 더 지어요. 최대한 도배를 해줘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이렇게 간다고? 에반데? Warrior rage 간대. Warrior rage, Archer rage 어떤? Warrior rage? Warrior랑 rage 갈게요. 자, 자, rage 저도 올라가죠. 일라의 레이지를 이렇게 가는 거는 저는 또 처음이네요. 저희 저기 일라가 완전히 많이 놓쳐야지 이득을 보는 그런 저기 전략이에요. 초반 일라 레이지. 안 그러면 저희는 완전 손해거든요. 아니, 저는 잘 막고 있고요. 프로톤 되게 많아가지고. 여기도 로데라서 마, 마, 잘 맞죠. 그리고 그린 드래곤까지 있는데, 음, 이러면은 뭐 놓친 사람도 없나 본데. 일단 놓친 사람이 있어야 저희가 이득이거든요. 한 명이 좀 심한 게 망해야 이득인데, 이러면은 멈췄는데? 나갔어. <laughs> 수고요. 뭔데 이거. 바로 나가버렸네요.